티트리 갈게요. 멜라루카. 티트리라고도 하고 멜라루카라고도 해요. 아, 멜라도 좋아. 아, 상태 안 좋아 진짜. 멜라 향 좋으세요? 네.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죠? 향기로운 건 아닌데 시원하고 너무 좋죠? 저도요. 네. 요즘 스트레스 있으세요? 생활의 변화가 있고 약간의 스트레스가 된 멜라루카 향 너무 좋아요. 예기치 못한 음, 어떤 사건? 이럴 때 멜라루카 향 좋아요. 예, 여러분 대한 티트리. 티트리 워낙에 유명하죠? 예, 유명해요. 어, 뭐에 좋다고 알고 계세요? 여드름, 그렇죠. 요즘 여드름 화장품 인터넷이나 텔레비 엄청 얘기해요. 티트리 들어가 있다고. 어. 예, 티트리는요, 어, 그, 음, 화학 성분 볼게요. terpinen four ol 사십 퍼센트, 알코올이 사십 퍼센트예요. 알코올의 효과 기억나실까요? 알코올의 효과. 살균. 네. 또 항염. 또 신경 강화. 또 신경 강화 말고 면역 강화가 있잖아. 왜 그건 빼먹지? 맨 뒤에 있는데. <laughs> 이게 알코올의 특징이에요. 아, 그 다음에 멜라루카는 타, 향이 탑에 가깝죠? 굉장히 톡 쏘죠? 어, 그러면 베이스가 모노테르펜이에요. 모노테르펜의 효과. 혈액순환. 혈액순환 중에 어떤 순환? 모노테르펜의 그 순환 두 가지예요. 정맥순환과 림프순환. 그 중에 얘는, 예, 얘는 예, 이파리니까 정맥순환을 가져가죠. 모노테르펜의 기본 특징은 나를 가볍게 해주는 애예요. 거기에 플러스 알코올 붙어서 얘는 나를 가볍게 가볍게 해주지만 플러스 면역기능 강화까지 가요. 그래서 티트리의 효과는 알코올의 효과 플러스 모노테르펜의 효과예요. 어. 그러면 나를 가볍게 해주는 거, 내가 어느 때 가벼워지세요?
순환 잘 될 때, 대사 순환 잘 되고, 순환,
순환 잘 될 때. 음, 대사, 순환, 소화 굉장히 잘 될 때 가벼워지죠. 또 배출 잘 될 때 가벼워져요.
배출, 배설 잘 됐을 때.
그리고 기분 좋아야 가벼워져요. 이거 기본적으로 가져가는 거죠. 어, 어. 거기 플러스 알코올 효과, 신경 강화 효과, 면역기능 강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항균, 항바이러스, 항염은 그냥 모든 아로마나 모든 작용기에 기본으로 깔리는 효과예요. 그래서 예, 멜라루카가 모낭충을 되게 잘 잡아요. 음. 근데 사실 모든 아로마는 모낭충을 다 잡아요. 어, 멜라루카만 하는 건 아닌데 어, 티트리가 어, 얼굴에 많이 쓰이는 이유는 일단 순하죠. 순해요. 일단 순해요. 음, 순하고요. 그리고 얘가 어, 그 염증에 되게 좋죠. 그래서 여드름에도 쓰고 다 쓰는데 특히 점막 염증에 굉장히 좋아요. 우리 몸에 점막이 어디 있어요, 선생님들? 점막. 점막. 코, 코 안쪽 비염이, 비염 또? 눈, 여기에 결막, 각막, 그죠? 예, 또? 귀, 중이염, 또? 입술, 예, 입술염, 음, 구내염, 치은염, 질, 자궁, 질염, 자궁염증, 또? 항문에 항문염증, 또? 내장, 위염, 인후염, 후두염, 기관지염, 폐렴, 장염 다? 다 점막이에요. 응. 근육염증에 쓰긴 하지만 어쨌든 일, 일반적 염증에 다 쓰지만 특히 점막 염증에 탁월하게 좋아요. 어떻게 좋으냐면 점막에 염증 생긴 붓죠? 부어요. 점막이 부어요. 그리고 분비물이 되게 많이 나와요. 멜라루카가 하는 건 이 붓기를 빼고 분비물을 뽀송뽀송하게 말려주는 효과 굉장히 좋아요. 어. 그래서 내가 코가 막혔을 때, 감기 걸렸을 때 되게 좋죠. 음. 그래서 얘가 이파리, 그 중에 또 이파리, 이파리죠. 이파리 오일의 특징. 호흡기 좋고 또 하나, 면역력도 순환. 어떤 순환? 이파리 오일은 정맥순환. 수축시켜서 쫙쫙 빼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붓기를 쫙쫙 빼주고요. 예, 분비물을 쫙쫙 빼주고요. 음. 그래서 여드름에, 여드름은 어, 왜 오는 병이에요? 모낭충에 의한 여드름 몇 개 없고요. 피지가 모공을 막아서 오는 거. 그러니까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기름기를 쫙쫙 빼주는 효과. 이 멜라루카가 그래서 여드름이 많이 쓰는 거예요. 순하고 염증에 좋고, 그다음에 수축 효과 있고, 이파리는 다 수축 효과가 있어요. 수축해서 모공 조여주고, 그다음에 기름기 쫙쫙 배출시키고, 그래서 여드름에 좋은 거예요. 그러면 여드름만 좋은 게 아니고 얼굴 좋은 게도 원래 톡톡 바르시면 바로 가라앉고요. 여기 다래끼 났을 때도 주위에 바르시면 가라앉고요. 결막염이어도 이 눈 주위, 눈에다가 바르시면 안 돼요. 얘기했어요. 죽어요, 아파서. 이렇게 바르시는 거예요. 그럼 림프 따라서 들어가서 흡수가 돼요. 그래서 눈에서 열, 이렇게 염증 생겨서 열이 날 때 멜라루카 이렇게 바르시면 티트리를 되게 시원하세요. 살 것 같이 시원하세요. 음.
그 쭉 나온 게 면역 기능 강화였어요. 백혈구 수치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려서 면역을 강화시켜주는 오일. 그래서 수술 전에 백혈구 수 떨어지면 수술 안 해주고 항암도 안 해줘요. 응, 그쵸? 백혈구 수치가 올라갔다 내 몸에 어, 일 차는 피부고 이, 삼 차 방어선이 강해졌다고 생각을 하세요. 감기 잘 안 걸려요. 음, 그래서 아로마는 발향만 꾸준하게 해도 감기는 잘 안 걸린다. 그 레몬수까지 꾸준하게 드신다? 더 안 걸린다. 이해되세요? 어, 그래서 여기 입술 헤르페스 때도 멜라루카 바르고. 꿀팁, 그죠? 예, 염증이잖아요. 어. 그래서 염증에 두루두루 쓸 수 있는 오일이 멜라루카예요. 사용법 볼게요. 진짜 쓸 때가 많은 게 멜라루카예요. 일단 되게 향이 화하죠? 알코올이 많이 들어서 aftershave에 한 방 섞어도 되게 좋아요. 그러면 여기 턱에 상처 난 거 어, 많이 염증 가라앉히고요. 이렇게 깨끗해지고 피부를 진정시킬 수가 있고 잡티 뾰루지에 좋아요. 그 다음에 청소할 때 일단 향이 알코올이 많으니까 냉장고 청소할 때도 나쁘지 않아요. 음. 그 다음에 뭐 변기 청소하기 쓰기는 조금 아깝고. 네, <clears throat> 세탁세제 멜라루카 넣으시면 예, 훨씬 시원한 냄새가 나는데 세탁세제 넣기보다는 헹굴 때 넣으세요. 어, 피 좀 쓰지 마시고 헹굴 때 넣으세요. 음, 왜냐하면 세탁세제는 다 씻겨 나가는 거고, 음, 그리고 여러 번 헹구니까 다 냄새가 사라지니까 헹굴 때 넣으시면 뭐에 좋을까요?
항균.
항균. 예, 빨래에 곰팡이 많은 거 아시죠? 세탁기에 곰팡이 온상인 거 아시죠? 곰팡이 샤워한 옷에 그나마 곰팡이 수를 줄이시려면 마지막에 헹굴 때 넣어주시는 게 좋으세요. 직접 만드는 아기 물, 이거, 이거 되게 좋아요. 물티슈뿐만이 아니라 이거는요, 여러분 화장솜 만드세요. 여러분들이 그 클렌징 오일 이런 거 팔죠? 클렌징 가-, 관련 팔죠? 그다음 화학이잖아요. 그런 거 쓰지 마시고요. 이제 레시피 불러줄게. 적으세요. 삼십 밀리리터 코코넛, 코코넛에 라벤더, 아니, 아니, 멜라루카 다섯 방울, 레몬 다섯 방울을 넣으세요. 코코넛 삼십 밀리리터에 그 정도 비율로 넣으시면 충분해요. 레몬 다섯 방울. 그러니까 레몬 들어갔으니까 지방 쫙쫙 분해하겠죠? 멜라루카도 마찬가지. 이게 빼, 식혀주고 빼주는 용도로 가장 좋은 레시피, 멜라루카하고 레몬. 예, 하셨죠? 그 다음에 거기다가 그 코코넛만큼의 물을 섞으세요. 물, 물. 그리고 화장솜을 한 이십 장 정도의 분량이거든요. 이렇게 흔들어. 그럼 대충, 대충 섞여요. 고르게는 안 섞이지만 대충 물하고 기름이 그 섞여 흔든 걸 화장솜을 재세요. 깻잎 재듯이 이렇게 차곡차곡 재 다음에 뒤집어 놓으시면 쫙 젖어요. 물은 안 떨어지게 젖어요. 그걸로 화장 닦으시면 정말 기가 막히게 닦이고요. 천연으로 만들어 쓰실 수 있으세요. 음.
그래서 이거 애기 그 파는 물티슈에 방도 되게 많으니까 애기 엉덩이를 닦지 마시고 이런 걸로 화장솜 대신에 그 뭐지 키친타올 넣으시면 물티슈 되니까 그렇게 만드셔서 애기 닦아주시고요. 그래서 자, 본인의 피부 쓰세요. 화학 덩어리 바르지 마시고. 그다음에 매직 잘 지워져요. 기름 잘 지워지니까. 어. 그다음에 예민한 피부에 이거 되게 좋은 레시피예요. 티트리, 라벤더, frankincense 비율은 웬만한 피부 질환은 다 잡아요. 아토피는 조금 이걸로 되는 애가 있고 안 되는 애가 있지만 일반적인 피부 질환 요거 다 잡혀요. 어, 그래서 이거 굉장히 유용한 레시피세요. 그 알로에 여름에 코코넛 베이스는 좀 텁텁해요. 솔직하게 안 발라. 저 잘 안 발라요. 여름에 코코넛을. Hand and body 로션을 바르는데 휴가 갈 때 hand and body 로션은 좀 깝깝시러워요. 로션 바르는 것도. 그럼 알로에베라 겔 있죠. 삼천 원짜리 백 밀리리터 들어있는 넓적한 걸 사세요. 걔는 바를만 해요. 시원하거든. 거기다가 멜라루카 가끔 삼십 밀리리터면 이, 아까 백 밀리리터, 보통 백 밀리리터 팔거든요. 이천 방울, 이천 방울, 이십, 아, 네. 라벤더 열 방울, 멜라루카 열 방울, 페퍼민트 열 방울을 넣으세요. 그리고 막 저으세요. 가져가세요. 여행 가실 때. 바다에서 놀던 산에서 놀던 어쨌든 타, 타기도 하고 땀도 많이 나고 자외선에 피부가 상하기도 하는데 일광화상 라벤더가 막아줄 거고요. 음, 그 다음에 라벤더 멜라루카가 피부 재생할 거라 모래사장에서 모래에 긁힌 발 예, 해줄 거고요. 라벤더가 꽃이라서 그 재생할 거예요. 그리고 피부 진정할 거고요. 꽃이라 보습도 할 거예요. 페퍼민트가 몸에 열을 훅 떨어뜨릴 거예요. 굉장히 시원하게 열대 없이 주무실 수 있는 레시피예요. 여름 휴가 갈 때 필수품이세요. 얼, 얼굴부터 발끝까지. 그 다음에 침대 시트 갈 때 멜라루카를 매트리스에 뿌리는데 호텔로, 호캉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어, 호텔 침대 시트는 나는 괜찮더라고. 뽀송, 뽀송하기 좋은데 펜션을 놀러 가시는 분들은 가끔 이부자리 찝찝하죠. 음, 그때 오일을 어, 마른 수건에다가 서너 방울 떨어뜨려서 천천히 시트를 훑으세요. 다 죽어요, 벌레. 균 다 죽어요. 예, 그리고 나서 그 수건 버리지 말고 베개 덮어 놓으세요. 베개가 제일 더러워요. 어, 덮어 놓으시면 균 싹 없어지고요. 근데 아기를 데리고 가실 거면 라벤더로 하세요. 낯설어서 잠자리 바뀌어 못준을 잘 자거든요. 근데 어쨌든 뭐 온가드로 하시든 멜라루카로 하시든 마음대로 하세요. 그래서 참대 잘 훑으시고요. 어. 그거 버리지 말고 베개 해서 이불 덮어 놓으시면 이불까지 싹. 어, 그렇게 하시면 균은 다 죽어요. 음. 때는 못 벗겨요. 음. 균만 죽어요. 어.
그 다음에 뭐, 네. 청소할 때 뭐 그냥 뭐 원하는 대로 쓰시면 <laughs> 되시고요. 멜라루카는 굉장히 순한 오일이라서 화하긴 하고 따갑긴 해도 피부에 자극이 그렇게 심한 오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라벤더와 더불어 대충 이렇게 웬만큼 찍어 바를 때는 원액도 가-, 가능한 게 멜라루카예요. 그러면 지금까지 나온 게 지금 페퍼민트, 라벤더, 레몬, 멜라루카 나왔어요. 도테라의 인트로 키트라고 있어요. 인트로더, 그죠? 그러니까 소개하는 입문 키트. 거기에 라벤더, 페퍼, 레몬 들었고요. 예, 그거 세 가지로 할 수 있는 거. 질문 들어가, 멜라루카 빼고 질문 들어갈게요. 내가 가진 게 라벤더, 레몬, 페퍼밖에 없어요. 아, 라벤더, 메-, 레몬, 페퍼민트. 응, 세 개밖에 없어요. 다쳤어요. 발목을 확 접질렀어요. 뭐 발라요? 하나만? 세 개 섞어 발라야지. <laughs> 레몬이 수축해서 빼줄 거고요. 페퍼민트 시원하게 열 내려줄 거고요. 라벤더 혈액 공급, 그 뭐지, 진정시켜줄 거예요. 라벤더가, 페퍼가 라벤더랑 같이 있으면 진통효과 끝내주게 좋아요. 감기 걸렸어요. 어떻게 쓸까요?
세 개 다 쓰죠.
세 개 다 섞어서 먹고 바르고 발향하고. 가슴에 바르고 먹고 발향하고. 됐죠? 어. 그러면 또 뭐가 있을까? 어, 근육통이에요. 뭐 발라요?
다 바르죠. 다 발라요.
다 발라 섞어 바르면 되죠? 그쵸? 체했어요. 레몬 페퍼민트 드시면 소화되세요. 응, 소화 강장제니까. 체했을 때, 식중독 왔을 때, 뭐 여러 가지. 응. 쓸 데가 많아요. 멜라가 딱, 멜라까지 들어와요. 그러면 방광염 레시피가 거의 초기 방광염 레시피가 완성이 되죠. 레몬, 라벤더, 멜라루카, 하나가 빠졌네요. 대충 멜라루카, 라벤더, 레몬. 아랫배에 바르셔도 예, 초기에 오줌 소태 정도는 잡을 수 있어요. 또 결막염 아까 했죠? 멜라루카, 라벤더나 멜라루카 발라도 되세요. 중이염, 비염, 구내염, 가글. 응. 중이염, 귀 주위에 이렇게 바르시고요. 목, 여기 림프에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인후염, 후두염, 라벤더, 페퍼민트, 레몬, 멜라루카에서도 발라주시면 되세요. 어, 그리고 먹어주고, 그죠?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위염, 라벤더, 멜라루카. 네. 음, 초기일 때 드시면 좋죠. 어, 뭐 그냥 뭐 쓸 데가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이해되세요? 응. 그래서 얘를 지금까지 나온 네 개의 오일은 기본 중에 기본 오일이고요. 레시피 보다 보면 계속 나오는 오일들이에요. 응. 예, 오렌.